이곳은 어디지?
아, 미래를 위해 만약을 준비하는 곳이랄까. 모든 것은 원대한 계획의 일부분일 뿐이지.
무슨 목적으로 나를 데려온 거지? 무슨 꿍꿍이냐, 악마.
<laughs> 난 그저 너에게 길을 열어줬을 뿐이야. 어차피 선택은 네 몫이었잖아. 지금 지나가고 있는 이 순간도 말이지. 너와 난 어딘가 모르게 닮은 점이 있어. 어느 곳에도 속하지 못하고 그저 떠도는 외로운 처지랄까. 하지만 난 느낄 수 있어. 내겐 설명할 수 없는 힘이 있다는 것을.
나에게 그런 힘은 없다.
곧 알게 될 거야. 너도 이 세계도. 그 힘이 우리를 어떤 운명으로 이끌지 기대되는군.
날 어디로 데려온 거지?
너희들이 그림자의 탑이라고 부르는 이것은 페트라니아의 기둥이다.
페트라니아, 어둠의 별.
그래, 혼돈의 신 이그하람이 만들고 카제로스님이 지배하는 어둠의 세계. 페트라니아의 기둥이 아크라시아에 뿌리 내리면 차원의 거대한 균열이 생기고 마침내 아크라시아와 페트라니아는 하나가 될 것이다.
루페온께서 용서치 않을 것이다.
루페온. <laughs> 너희들이 믿고 있는 신 루페온 말이냐? 아직도 사제 같은 소리를 하는군. 가엾고 불쌍한 대런. 500년 전 너희들이 믿고 있던 그 잘난 신은 결국 너희들 앞에 나타나지 않았다. 언제까지 대답 없는 신에게 매달릴 참이냐. 붉은 달이 뜨면 모든 게 끝난다. 그럼 나의 계획도 곧 완성되겠지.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군. 에어가이츠라고 했던가. <laughs> 신이 되려고 하는 저 애처로운 노력을 보라고. 그 끝이 파국인지도 모르고 달려가는 꼴이라니.
뭘 어쩔 생각이지?
뭘 어쩌기는. 우리가 뭘 하지 않아도 이미 시작됐다고. 착각할까봐 말해두는데 우리가 움직이는 게 아니야. 너희들의 욕망이 차원 간의 결합을 앞당기는 거다. 균열이 커지면 붉은 달이 떠오르고 우리의 세계 페트라니아는 비로소 빛을 품게 되겠지.
우리들의 세계, 아크라시아를 파괴할 생각인가?
그 반대야. 침몰해가는 이 세계를 구원하려는 거다. 오히려 묻고 싶군. 지금 이런 짓을 벌이고 있는 너희가 진정 저 빛의 주인이 될 자격이 있는지를.
이곳은 도대체...
네가 피하고 싶은 현실, 아니 진실이라고 해두지.
저들은 대체 무슨 짓을...
보면 모르겠어? 인간에게 값을 매겨 팔고 있잖아. 강하고 튼튼하면 비싸게, 약하고 병든 자들은 싸게 말이야.
그런...
두 눈으로 똑똑히 보라고 아만. 네가 지키려는 게 저 간악한 자들인가?
나는 내가 지키려는 건...
동족을 사고 팔다니 눈에 담기 역겨울 정도군. 이만 가지. 알고 있었나? 차원의 붕괴를 막기 위해 혼돈의 신과 빛의 신이 만든 절대적인 생명체 가디언이 깨어났다. 가디언의 의무는 별을 보호하는 것. 500년 전 그들은 너희들의 편에 섰고 카제로스님을 봉인했지. 그런데 별의 위협을 수호하는 가디언들이 왜 너희들을 공격하고 있는 거지? 또 혼자 떠들어야겠고. 그건 말이지. 너희들이 바로 중간계 아크라시아를 위협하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이다.
그런...
너희들은 세상이 변해야 한다고 말하지. 그러나 아무도 자신이 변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아. 그런 교만이 이 세계의 파멸을 앞당긴다고 생각하지 않나. 뭐 좋아. 우리에게 시간은 아주 많으니까 말이야. <laughs> 아직도 망설이고 있나, 아만. 이제 그만 나와 함께 페트라니아로 가자. 그곳에 네가 바라던 세상의 진실이 있으니.
세상의 진실.
<laughs> 너도 역시 그것을 알고 싶은 거로군. 네가 여기서 영웅놀이를 하든 우리 쪽 세계를 파괴하든 난 별로 관심 없어. 내가 원하는 건 딱 하나니까 말이야.
카마인.
이제야 내 이름을 불러주는군. 드디어 결정한 건가?
카제로스를 만나겠다. 안내해라.
<laughs> 잘 생각했어. 그 소원 지금 바로 들어주도록 하지.
때로는 간절함이 기적을 가져오기도 하지요. 아만 사제를 가장 처음 만났던 곳으로 가십시오. 모든 것의 끝은 항상 처음과 이어져 있습니다. 그러니 처음으로 되돌아가 그의 기억들을 찾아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네. 나도 구스토님도 어쩌면 아만도 언젠가 선택을 해야 하는 운명임을 알고 있었네. 빛의 따스함이 아만을 좀 더 품어주길 바랐건만 결국 이렇게 되었군.
아만의 기억이 만드는 선율들을 따라가 보도록 하지요. 불타버린 마을, 고요하고 슬픈 바다, 그리고 바다 너머를 바라보는 상처받은 소년이 있군요. 거친 파도를 견디며 소년은 청년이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구했지만 스스로의 상처는 점점 더 벌어질 뿐이었지요. 그는 때때로 어둠 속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들어가고 있지요. 하지만 아직 완전한 어둠이 된 것은 아닙니다. 그의 내면에 머물고 있던 기억, 당신과 함께했던 그 작은 추억들이 빛이 되어 그를 붙잡고 있으니까요. 그를 믿고 계십니까? 지금은 멀어졌지만 그의 길은 언젠가 당신의 길과 이어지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때 당신에게도 선택의 순간이 다가올 것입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가 헤맨 어둠의 끝에서 당신만은 빛이 되어주기를.